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송에 와있는데 지금 텐트에서 난로 켜고 아 노숙 중입니다. 지금이 날씨가 영하 십일 도입니다. 영하 십일 도. 아, 보입니까 보입니까? 청송 영하 십일 도. 시원하게 좋습니다. 좀만 더 자고 나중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아, 오늘은 어제 청송에 왔는데 영하 십육 도. 와, 지금 밖에 저 물들도 다 얼었네. 이 보일러가 약한 건지 보일러가 막 고드름이 다 얼어가지고, 와, 보일러 되고 있나? 이 친구들 오늘은 요번 주는 접대캠 친구들 한 가족이 와가지고 여성분들하고 아이들은 카라반에서 자고 친구랑 나랑은 요 텐트에서 잤는데, 아, 역시 영하 십이 도에서는 춥긴 춥다. 이 물도 받았는데 물이 다 얼어붙다. 와, 씨. 텐트 안에 친구랑 자, 잔다고 요렇게 야전 침대 펴고 난로 펴고, 뭐 저, 나는 진짜 뭐 이불이 좋아서 그런지 따뜻하게 좀 잘 자는데 친구는 좀 추웠다고. 카라반 안에 난방이 이게 하, 왜 그렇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던데 텐트보다 더 추운 것 같나. 하, 청송에서 주왕산도 가보고 온천도 좀 즐기고 힐링하다가 갈 겁니다.
아, 아, 현우야. 이모가 연락해줄까? 야, 절로 하면은 니 날라간다, 이거.
요 안에 들어가서 해야 된다. 물이 아직 다 안 얼었어. 들어가면 안 돼. 한 이, 삼 주 뒤에 오면 깡깡 얼어 있겠다. 요 위에서 그때 썰매 타고 그랬는데
안 얼었는데요.
아직 안 얼은 거야. 이 정도는 더 얼어야 돼.
아빠, 그때 우리 전에 들어가서 아빠는 맛도 먹고 오빠도 그거 먹고 나는 돼지밥 먹었어.
어? 들어가서 밥 먹고. 어, 아이 기억하네. 응.
어디 간대? 여기서.
자, 그래.
오, 됐다, 됐다, 됐다.
그래.
성공, success.
나도 맛도 못 봤다. 액젓하고.
김치 먹어.
엄마, 참치가.
맛있지?
음.
참치? 요 안에 넣어는.
볶아갖고 또
엄마 맨날 오빠 오빠 참치 먹잖아.
김치 대가리 있네, 좋아한가.
어.
김치 좋아, 영이?
야, 맘마 좋다.
뜨거워.
뜨겁지?
어. 음.
김치가 뜨겁지? 김치를 미리 하나 올려놓자, 그러면.
맛있지?
아, 밥 다 먹고 이거 막걸리 아닙니다.
저렇게 저어, 이렇게 저으면 된다.
말차 라떼.
막걸리 아닙니다. 뭐 가루로 돼 있는데.
말차 라떼. 요새 말차 막걸리 있다. 그때 무 봤는데 와 진짜 맛없더라.
맛없었어.
혼자 먹고 바로 버려붙다.
아, 맛없더라고.
<laughs>
음. 이 정도면 돼, 물?
됐다. 무 보고 내가 안 넣게.
물 없다.
끓이면 되지 뭐.
됐다, 됐다, 됐다.
자, 주왕산에 자 등산하러 가자.
아니, 산에, 산에 갔다가.
Let's go!
운동해야지, 운동.
아, 또 뭐 이상하게 떴는데. 동이 뭐 이런 거 떴는데.
누가 보고 왔는데?
가보자. 아, 진짜 이 가을에 단풍철 이게 끝나고니까 그나마 사람들이 없네. 조용하네. 한번 올라가 보자. 등산 잘할 수 있어?
아니요.
응?
아니요.
왜? 여기, 여기는 등산 쉬워. 오르막길 없어. 주왕산은. 용추 폭포까지 갈 거야 오늘. 알았지?
네.
폭포 보고 내려올 거야. 그리고 로또 사가자. 로또 로또 산다더라. 야, 꿀.
만 원 내려올 때 사가자. 응, 응.
그래.
응.
이건 뭐지?
이거 배도라지 젤리란다.
배도라지.
배도라지?
근데 딱딱해졌대요.
이런 건 뭐야지?
맛있지?
음.
아니, 왜 오빠 그게 먹어?
가자, 가자. 내려올 때 사가자.
내려올 때 살게요.
또 사주세요.
네.
아, 나무들이 이거 돌을 받치고 있다, 이렇게. 무너지지 말라고. 돌 넘을까봐 나무들이 다 받치고 있네. 진짜 중앙지점까지 왔네. 아, 경치가 좋다. 좋아, 좋아. 와, 물도 깨끗하고. 냉수 마찰해야 되는데. 계속 가자. 장군바위. 지, 음, 하고 있는 표정이지. 음, 하고 있다, 이거. 코가 좀 납작이, 이제. 와, 물 색깔 미쳤다, 미쳤어. 끝났다, 끝났어. 와. 야, 끝났다, 끝났어. 여기서 이래 딱지. 아, 용추폭포. 겨울에 또 오는 것도 색다르네. 현일로 와서 찍고 있다. 야, 서봐봐, 엄마랑 찍어줄게. 자, 아, 다이빙 하메라, 다이빙.
후후 후, 좋다. 야, 야, 여기서, 야, 거기 서 있어봐, 거기 서 있어봐, 거기 서 있어봐. 너도 다 서 있어봐.
아빠, 아빠 폰 없으면 나
어, 놀래라. 내가 나오노. 하나, 둘, 셋, 둘, 셋, 넷. 됐다. 여기 어디고? 병풍바위가. 하, 아이고야.
아이고, 어지러워라.
오, 밑에 봐. 후. 아, 오! 어. 와, 주황굴. 신미한 바위 계곡에. 저라고, 저런 봐. 뭐, 많이 가야 되나? 와, 야, 이 돌 무너지면 그냥 깔려 죽겠는데. 야, 여기가 폭포 장난 아니구만. 야, 얼음 봐라. 야,
동굴로 지나가는 거 아니네.
동굴이 안에 있다고.
정말 동선동이야.
니는 절 안 믿잖아.
어른.
가자, 자, 절, 절 있으니까.
올라지 마, 올라지 마. 이렇게 와.
가자.
엄마 내릴게. 못 나가.
젓가락 같은데 아이가 그럼 숟가락 줄게. 이모가 젓가락.
김치, 김치. 이거 메뉴판 뒤로 치워보라. 아, 두 시간 넘도록 등산하고 이제 몸 좀 찌지르자. 온천에 온천 알았다.
삼사.
자, 자 가서 따뜻.
그거 여자랑 남자 따로 들어가야 해요.
왜 남탕에 들어갈래?
아니요.
따로 들어왔어 여기는.
따로 들어가.
재밌게 놀다가. 아이 목대 절대 뛰면 안돼. 미끄러워서 콩 넘어지면 큰일 나.
아니.
알지?
자, 온천 푹 찌지고 나오자. 아따, 말끔히 자 씻고. 야, 오늘 온천에 사람 대박이네. 너무 많네. 한 세 시간 찌지고 올렸더만 두 시간 만에 나왔네. 아, 이제 장복 짜갖고 저녁 먹어야 되는데. 아, 날씨가 지금 영하 일 도인데도 와, 더워갖고 반팔 입고 다니다가 이제 잠바 입었네. 역시 사우나고 나면 너무 덥다. 오, 사람도 많고. 저녁 먹으러 가자. 아, 오늘의 저녁 메뉴는
빠밤빰.
이거 도축장에서 차돌박이 떼온 건데, 야, 때깔 좋다. 어이, 뭐고. 차돌 삼합을 묶으라서.
아, 다 해놨네. 아니 그때처럼 그때 그 집 맞나?
어, 그래. 요 감자를 썰어 갖고 일단 장만 해보자. 아, 이거 좀
종이컵에다가 넣어야지. 비닐에다가 이러면은.
종이컵 하면 스며들고 젖는다 이가. 그랬어.
아, 그러면 가위.
송이버섯.
가위로 잘라야 되겠다, 비닐을.
야, 이 삼십만치가 이 상품화가 좀 안 좋은 송화버섯이라고 중앙산에 이게 이만원치. 하, 근데 맛은 완전 이게 송이 송이 끝장나 끝장났어.
예, 저, 저, 이 휴지로 살짝 안 닦아도 되나?
잘라야지. 뒷, 뒷공들에만 자르고 손으로 째야 된가 이가.
맞지?
이 같이 꼭 묶고 먹어보자. 자, 차돌 한번 보자. 한번 통으로 다 넣어본 거야.
비닐봉지를 하나, 여기 하나 샀다, 저기야. 끄트머리에.
쓰레봉지 하나 더 꺼내야 될 것 같은데 그쪽에 하나 또 여기 하나 또 보여갖고 뭐.
어.
응, 익혀봐. 그냥 흰 색깔 쫓겨난 거. 넣었어? 자, 이거, 어, 꼬지.
이 물끄름 줘야 될 거야,
어, 어머, 어.
어, 금방 이, 이거 보니까 이거는.
이거는 금방 했는데. 몇, 몇 개 들었는데? 열 개?
열네 개.
좀 이따
아, 좀 넣을 것 같은데.
어.
끓면 끓는 말 맞다.
그 다음에.
아, 캠핑에 또 오뎅 아이가.
응. 가자. 오뎅 사 찍어줘.
음,
일문 사주네.
차돌 삼합에 버섯에 키조 감자에 막. 음, 지금
와, 진짜 한 몇, 몇 주 과메기하고 막 굴하고 막 셀이 막 너무 많이 먹었더만 막 질려가지고.
아,
오빠 먹방 해줘라.
오. 한 자고 먹다 안 자고 맛있었고.
우리 채인이도 한번 해주라.
응? 따봉 해야지, 따봉. 맛있나?
네.
응?
하고, 딱 어묵 디저트로 딱 한 개 먹으면은 딱 배부르다.
그래. 요 오뎅탕도 딱 끓여놨다 이거.
알았지? 저 위에 지금 하고 있다. 엄마도 한 개 먹으면 너무 맛있다.
모닝입니다. 일요일 아침이네. 어제 술 많이 먹고 많이 자가 어제 차돌박이가 좀 남아가 차돌 넣고 송이버섯도 많이 남아가 송이빠이 때려넣고 차돌 송이 된장찌개, 아이들은 떡갈비.
이빨 때려놔.
맛있겠지? 아니 맛있겠지? 응? 밥 먹자.
나가요?
아자 밥도 다 먹고 몸자리는 깨끗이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제 이불도 털고 다 싹 정리하고 집에 가자. 자, 머문 자리는 깨끗이 하고. 이거 수수는 우리가 한 거 아닙니다. 이거 누가 와서 숲이야 불멍했는데 이래 놔두고 갔네. 우리는 영하 십일 도라서 불멍할 생각도 없었어. 자, 가자. 송이 하면 또 닭불고기 이거 뭐야 된 거야 이거. 음, 맛있게 또 먹고 가야지 방에서.
와서 나오잖아.
그래서
아, 꺼.
네.
맛있지? 자, 파 넣어보자. 까라이가 인삼가루.
내가 하기 전에.
음, 됐다.
숟가락.
이거 써있어. 엄마 나 손가락 바꿔주면 안 돼, 엄마 거랑.
엄마 이거 엄마 방금 그거 했다.
동섬 이거 꼭 먹어야 돼. 이건 닭날개 튀김.
이게 진짜 맛있다. 날개가 맛있다.
진짜 와.
응. 너도 그때 먹어봤지?
죽이지, 죽이지. 여기가 그 유명한 영덕 휴게소. 영덕 휴게소 전망 한번 보자. 야, 아니 자꾸 올려. 림보로 지나가봐, 림보.
아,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해봐요.
어? 해봐. 림보로 지나가봐. 자, 이 정도.
이리 와봐. 근데 이거
자. 우와. 자, 이 정도. 거기 뒤로 해서 지나가야 돼, 뒤로 해서. 자, 이 정도 지나가봐. 하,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짐들도 두고 갖고 자 정리하고 다음에 또 놀러 갈 때 봅시다. 다음에 또 어디로 갔고.